반갑습니다. 네트워크 마케팅을 재밌고 쉽게 진행하고 있는 김종익입니다. 여러분은 사업을 어떤 방식으로 하세요? 어, 좀 그건 좀 너무 광범위하죠. 어떤 마음가짐으로 하세요? 그것도 조금 아, 이상하죠. 어떤 행동 패턴으로 하세요? 아, 이게 좀 말이 좀 그런데요. 그 제가 이제 제목을 극단적인 사람들이라고 지어놨잖아요. 이십 몇 년 동안 많은 사람들을 만나다 보니까요, 이게 누가 가르쳐주지 않아도 좀 알아지는 것들이 있어요. 아, 저 사람들은 저렇구나, 나중에 저렇게 되는구나 라는 것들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그룹에서 원하는 인재상이세요? 리더상이세요? 어, 에프엠대로 하고 있으세요? 저도요, 옛날에는 그렇게 하고 있다고 착각을 했었어요. 어, 저는 리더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저를 규정하고 그랬었습니다. 그때는 잘못된 방식인 줄 몰랐어요. 그런 마음가짐과 그런 행동 패턴이 잘못된 건 줄 몰랐어요. 근데 지금 뭐 나이도 좀 먹고 이제는 이제 내 사업을 이렇게 좀 조금 멀리서 바라볼 수 있는 그 정도의 인생을 살게 됐잖아요. 제가 지금 당장 생각나는 몇 사람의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여러분들은 어디에 속하는지, 그래서 사업처럼이라 하더라도 어, 조금 잘못된 사고방식을 갖고 있지 않은지 뭐 이런 것들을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어, 몇 년 전 얘기예요. 저희 그룹에 저희 동갑이신 분이 들어왔었어요. 남자분이신데 그분은 조금 독특했었어요. 그때는 독특하다고 생각 안 했어요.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좀 독특해요. 항상 스타벅스 커피를 손에 쥐고 나타나요. 아침에 사무실에서 딱 보면요, 항상 스타벅스 커피를 들고 있어요. 그 본인은 예, 자랑스럽게 얘기했었어요. 자기는 스타벅스 커피 아니면 안 마신대요. 그래서 뭐 본인 개인적인 뭐 취향이겠거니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저희는 그때요, 어, 돈이 없어가지고 밥도요, 이렇게 보면은 막 뷔페식으로 나오는 것들 있잖아요. 주변에 그 강남 쪽 이런 데 보면. 그리고 커피도 어, 자판기 커피나 아니면 사무실에 있는 믹스커피 타 먹던 시대였어요. 스타벅스요? 아유, 엄두도 못 내던 그런 시대였습니다. 근데 그 친구는 어, 항상 예, 그렇게 다녔어요. 어, 그룹에서도 아, 이거 굉장히 리더감이다, 뭐 트렌디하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조금 띄워주는 분위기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식이었었어요. 근데 남의 취향이니까 그거에 대해서 뭐 제가 왈가왈부할 수 없죠. 근데 약간의 문제가 있어요. 이 사람이요, 사업을 되게 못해요. 얼마나 못하냐면 자기 밥값도 없어가지고요, 매번 점심 식사를 스폰서가 사줘요. 밥값도 없는 사람이 스타벅스 커피를 사서 마십니다. 밥값보다 더 비싼. 그 사람 어떻게 될게요? 아, 그 사람이 성공했으면요, 제가 이렇게 말도 안 하죠. 그냥 바람과 함께 사라졌습니다. 어, 스폰서하고 대판 싸우고요, 예, 사라졌습니다. 옛날부터 네트워크를 바라보는 안 좋은 시각들이 있어요. 네트워크들 다 거지다. 테헤란로에 다니는 사람들 밥값도 없어가지고 남한테 얻어먹고 다니는 거지인데 차는 외제차 끌고 다닌다. 할부로 끊어서 보여주는 사업이랍시고 이러면서 굉장히 비아냥거린 적이 있었어요. 물론 지금도 그런 분들 되게 많아요. 어, 아예, 아예 없어지질 않았어요. 그런 사람들의 전형적인 사업 패턴이죠.
두 번째로 생각나는 분이 한 분 있어요. 그분도 이제 저희 그룹은 아니었고 이제 그 전체 랠리에서 어, 중간 직급을 달성하신 분이셨어요. 중간 직급이면 포라이프에서 한 프레, 이제 presidential 쪽이니까 한 삼백 정도? 월 한 삼백 정도 받는, 예, 그런. 그러면 이제 본인이 이제 그 직급을 달성했으면 앞에 나와서 잠깐 자기 얘기 하잖아요. 그때 당시엔 박수 쳤죠. 예, 근데 지금 생각해 보면 와, 그 사람 그건 아니다 싶은 생각이 들었던 게, 본인이 꿈을 세우고 목표를 세우고 어, 계획을 잡고 열심히 이제 이, 일을 하잖아요. 사업을 합니다. 그런데 그 사이에 아이가 생일이 다가온 거예요. 그래서 그 아이가 그렇게 얘기했답니다. 아빠, 이번 생일날만은 하도 맨날 미팅장 나가고 뭐 집에 있질 않으니까 이번 생일날만은 에버랜드에 놀러 가자. 그런데 그 아이의 손을 꼭 붙잡고, 생일이잖아요. 꼭 붙잡고, 아들아, 조금만 참아라. 시간과 돈의 자유를 위해서 이 아빠가 열심히 뛰고 있단다. 그래서 아, 저분은 정말 리더다. 박수 받고, 그렇지. Pay now, play later 이런 거 있잖아요. 그, 그, 그 네트워커들이 많이 쓰는 용어. 지금 지불하고 나중에 놀아라 이런 거잖아요. 거기에 대해서 아주 완벽하게 에프엠도를 하고 있던, 예, 사람이었어요. 예, 그분도 바람과 함께 사라졌습니다. 예전에 고게더라는 게 있잖아요. 책, 테이프, 미팅, 제품, 보상 플랜, 요 다섯 가지를 고게더라고 했습니다. 그게 이제 발전이 돼가지고 뭐 에이코어가 나오고 텐코어가 나왔는데, 그 중에 책, 테이프, 테이프가 약간 헷갈리죠. 씨디가 나오고 이제 그러면서 이제 또 유튜브까지 나오게 되면서 이제 테이프는 이제 많이 없어진 상황이었어요. 그러니까 저도 이제 테이프를 들을 수가 없으니까 예전까지만 하더라도 뭐 씨디를 듣고, 집에도 씨디 되게 많아요. 씨디 듣고 막 그랬었는데, 어, 씨디도 조금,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유튜브에 어떤 분이 옛날 자료긴 한데 그 테이프에 있는 내용을 전부 다 유튜브 동영상 음, 음성 파일로 만들어 가지고요, 그 올려놓은 게 있어요. 그래서 어, 너무 좋아가지고 저는 이제 운전할 때 그거를 가끔 듣습니다. 근데 어느 날 와이프랑 같이 이제 운전을 하고 가는데 어떤 내용이 나왔냐면, 그것도 이제 리더가 자기 파트너 자랑한다고 얘기한 거예요. 결혼한 지 얼마 안 된 새댁인데 결혼을 해서 아기를 낳았어요. 그러니까 결혼을 하고 나서 어, 네트워크 사업을 시작한 거죠. 그리고 이제 그 중간에 아이를 갖게 된 거죠. 아이를 낳고 나서 며칠 안 됐는데, 그때가 눈이 내리는 펑펑 겨울이었는데 그 아이를 보자기에 싸고 한, 한겨울에 그 눈을 맞으면서 미팅장에 나왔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리더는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분의 마음속에는 도대체 뭐가 있길래 뭐 이러면서 이제 굉장히 좀 띄워주는 분위기였어요. 그걸 가만히 듣고 있던 저희 아내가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야, 이건 아니다. 이건 정말 아니다. 어떤 사람을요, 공감을 하게 만들 때는 아, 나도 저렇게 되고 싶다, 그 말이 맞다, 나도 그렇게 생각한다, 뭐 이런 게 있어야 돼요. 근데 그 소리를 딱 들었을 때 어, 저게 뭐야? 저렇게까지 해야 돼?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좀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지금 몇 가지 예를 들었는데요. 여러분 들으면서 어떤 생각이 드세요? 에이, 그건 아니죠. 뭐 이렇게 생각이 드세요? 아니면 당연히 사업을 하려면 그렇게라도 해야지, 뭐 이런 생각이 드세요?
아, 저는요, 산업사회부터 시작해서 정보화 시대, 그리고 어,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거쳐 삼 세대를 지금 아울러서 네트워크 사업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얘기한 것들은 산업혁명 시대, 그 산업사회 시대, 산업혁명까지는 아니더라도 산업사회 시대 때 맞는 예, 얘기였어요. 그래서 성공을 하려면 어, 이혼도 몇 번 당해야 되고, 집도 몇 번 차압을 당해야 되고, 길거리에 내몰려야 되고, 이런 것들이 그냥 이렇게 어, 어떤 공식처럼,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어나서 칠 점 팔 기 뭐 이러면서 예, 성공했던 그 성공 신화, 이런 것들이 좀 숭배처럼 어, 봐라, 저, 성공하려면 저런 정도의 열정은 있어야 된다, 뭐 이런 것들의 종류입니다. 근데 지금은요, 그런 것들이 먹히질 않는 시대예요. 여러분, 배달의 민족의 김봉진 대표를 아세요? 그 우아한 형제들이라고 하죠. 이분이 배달의 민족을 만들 때의 일화가 있어요. 이 사람은요, 처음에 그 어플을 만들었을, 만들었을 때 이걸 단 한 번도 사업이라고 생각해 본 적이 없다고 합니다. 그때 당시에는 앱을 만드는 게 무슨 유행처럼 되어 있었기 때문에, 맞아요, 그때 그랬었어요. 예. 그래서 이제 이런 어떤 편리한 서비스가 있었으면 좋겠다, 뭐 이런 생각 때문에 그냥 가볍게 시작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 앱을 만드는데 육 개월 정도 걸렸고요. 그, 그리고 그 이후 육 개월 이후에 사업자 등록을 냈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어플 같이 만들었던, 예, 그 동료들이 한 곳에 다 모였을 때가 앱이 다 완성된 후였다고 합니다. 다 같은 아는 친구들이라는 얘기였죠. 이 사람들이 다 자기 직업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요. 그때는 다 문자 메시지로 서로 의견을 교환하고 뭐 그러면서 이제 슬금슬금 만들어, 만들기 시작했다는 거죠. 이 김봉진 대표가 하는 얘기가 독특합니다. 뭔가를 시도했다고 해서 그것을 끝까지 끝장을 보겠다는 마음으로 밀어붙이는 것은 그건 잘못된 생각이라는 겁니다. 자기는 자기 파트너들한테 절대로 배수의 진을 치지 말라고 강조한답니다. 배수의 진이라는 게 본인 스스로가 절박한 환경을 만드는 거잖아요. 왜 일부러 그런 상황을 만드느냐는 거죠. 오히려 목표를 달성하겠다고 독하게 마음 먹었을 때 꼭 무슨 문제가 발생하는 것 같다. 그러면 본인도 힘들지만 같이 일하는 사람들도 굉장히 힘들어진다. 즐기면서 작은 성장을 이뤄나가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다. 아주 비장한 각오로 한다? 이 사업이라는 게 나라를 구하는 일은 아니잖아요. 이게 이제 김봉진 대표가 하는 얘기입니다. 이 김봉진 대표는 절대 배달의 민족에 올인하지 않았어요. 그런 마음과 사업 방식이 지금의 배달의 민족을 만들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양다리의 힘이라는 책에서 나오는 내용인데요. 참 이런 내용들을 읽어보면 참 시대가 변해도 너무 많이 변했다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이 책에는 김봉진 대표 외에도요, 수많은 성공 스토리가 담겨져 있어요. 성공한 사람들이 절대 그렇게 하지 말라고 얘기하는데 굳이 우리 네트워크 마케터들만 이 사업을 배수의 진을 치고 비장한 각오로 마치 나라를 구하겠다는 각오로 하고 있는 건 아닌지 한번 돌이켜 생각해 볼 필요가 반드시 있습니다. 여러분들도요, 어, 지금까지 제가 얘기했던 그 사례들을 보면서 야, 나는 그렇게는 안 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근데 한번 돌이켜 보십시오. 여러분들이 혹시 시스템에 매여서 반드시 이걸 안 하면 난 집에 안 들어간다 라든지, 뭐 잠을 안 잔다, 뭐 이런 식의 뭐 비장한 각오로 한다든지. 저는 옛날에 그랬어요. 제가 그랬기 때문에 어, 오늘 여러분들한테 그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열정에 이 사업에 미쳐 있을 때는요, 그게 안 보이더라고요. 주변에 내 가족들이 힘들어하고 있는 모습이 그때 당시에는 안 보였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오늘 얘기했던 극단적인 사업 방식, 여러분들이 혹시 그렇게 하고 있는지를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 그렇다면 한 템포 늦추고 이 사업을 한번 제삼자의 입장에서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오히려 그것이 다른 사람들을 컨택할 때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감사합니다.